기존 헬스장은 가라. 일 대일 모던한 PT샵 뮤토핏. 유정기획은 일 대일 PT샵 컨셉의 뮤토핏을 넓기만 하고 삭막한 분위기의 기존 헬스장과 달리 모던하면서 따뜻한 헬스장으로 연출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일. 강렬한 정체성 어필. 모던한 느낌의 블랙 컬러를 기본으로 디자인하고 포인트 컬러인 레드로 뮤토핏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어필하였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에폭시 시공바닥에 붉은색의 로고를 매우 크게 새겨 지속적으로 브랜드를 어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고급스러운 일 대일 모던 PT샵. 내부 모습 역시 black and red로 모던함을 한층 높였고 트렌디한 조명 활용으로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어 일 대일 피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삼. 벽면 배치를 통한 장소 활용. 대형 헬스장에 비해 작은 공간의 단점을 극복하고자 설계 단계에서부터 벽면 활용을 가장 신경 썼습니다. 최대한 많은 운동기구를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도록 벽 쪽으로 세팅하여 공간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사. 거울 효과 적극 활용. 운동기구를 모두 벽 쪽으로 배치하여도 사방이 막혀 있다면 작은 공간의 피티샵은 답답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을 극복하고자 벽 전면에 전신 거울을 설치하는 센스를 발휘하여 답답하지 않고 탁 트인 공간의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 개인정비 공간 마련. 운동의 시작과 끝은 개인정비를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 고객들의 편의를 위해 라커룸과 개인 샤워 부스까지 프라이빗한 구성으로 설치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힘썼습니다. 이처럼 유정기획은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면서도 차별화되고 세련된 인테리어 디자인을 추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시공을 제외하여 예산에 맞는 시공을 진행하면서도 하자 없이 설정 기간 내에 완공하는 것이 유정기획의 특장점입니다. 헬스장 인테리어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랜 기간 쌓아온 기술과 노하우를 활용하여 최상의 결과를 현실화시킬 수 있는 유정기획이 성심성의껏 여러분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정기획.